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이억 인하한 고급 전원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강남 삼백 골프장 가는 라인에 고급주택단지 내에 위치해 있고요. 율동공원 산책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 층 테라스가 두 개 있는데요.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멀티룸과 욕실로 해서 열다섯 평에서 열여덟 평 정도 증축해 드릴 수 있겠고요. 영상 말미에 증축된 주택도 같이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쪽 옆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도보 오 분 거리에 분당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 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차 오 분이면 초중학교, 마트, 병원, 은행 등 상가 가실 수 있겠습니다. 일 층 방 쪽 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차 십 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디귿자형 마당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차 이십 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또 멀티룸과 욕실 추가로 증축해 드릴 예정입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촬영 세대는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백이십 평, 도로지분 이십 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평 칠십오 평입니다. 총 네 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 저 빨간 벽돌에 마당 반듯한 세대 영상 말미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벙커 주차로 깊숙이 두 대 하실 수 있겠고요. 분양가는 인하해서 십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럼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신발장 띄움 시공으로 좌측 다섯 칸, 우측 다섯 칸 되어 있고요. 중문은 양문형으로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계단 밑에 창고 공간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네 칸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테라스 마당 이렇게 중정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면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개방감 좋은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앞마당과 옆마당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뭐 당연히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에 에탄올 난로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이닝 공간 보시겠습니다. 식탁 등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옆마당 이렇게 보시면서 식탁 십 인용 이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엄청 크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십일자형 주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트인으로 냉장고, 냉동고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싱크볼 앞뒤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김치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 예, 아, 해드릴 예정이고, 인덕션 후드 일체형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옆마당 나가실 수 있는 문 이렇게 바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장 위아래로 충분히 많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쪽에도 앞뒤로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조 주방입니다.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가 냉장고 필요하신 분들 놓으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인덕션 놔드릴 예정이고요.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안내 드렸고요. 아까 안내 드렸던 우측의 수납장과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일 층 공용 욕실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샤워부스, 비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또 옆마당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일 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보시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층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개방감 좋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헤드 자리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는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도 탁 트인 조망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모습 보셨고요. 이쪽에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으로 붙박이장 여덟 칸과 스타일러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붙박이장 우측 여덟 칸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또 시스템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수납장과 함께 시스템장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위에까지 쭉 보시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 붙박이장과 시스템장, 파우더 공간 안내 드렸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쪽에 픽스창과 욕조 큼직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욕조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으로 사우나 넣어 드릴 예정인데요. 이거는 이제 입주하실 때 맞춰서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안내 드렸고요.
이 층의 세탁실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이렇게 세탁기 놓는 자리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충분히 많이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층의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일 층 방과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는 방 두 개, 드레스룸, 욕실 두 개, 세탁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그 추가로 멀티룸과 욕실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요. 옥상의 첫 번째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 그 뒤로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과 또 이 앞쪽으로도 작은 테라스 연결돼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 반대편에 또 추가로 테라스 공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테라스는 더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멀티룸이나 뭐 욕실 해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넓은 테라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율동공원 산책로와 숲뷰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